올 초, 작년 말인가 그 로저 베니스터에 관한 그 강의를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로저 베니스터 기억하시죠? 다 잊어버리셨구나. 저도 잊어버렸어요. 아니, 몇 초인지 잊어버렸다고, 몇 초인지. 그러니까 1마일, 1마일. 우리는 뭐 100m 뭐 이런 거 하지만 1마일인가 아마 달리기 기록하는 거거든요. 1마일을 사람이 이제 달리기 하는 거. 우리 한국 사람은 100m 달리기를 하니까 100m로 치면 100m를 지금 세계 선수권들 1위들이 막 9초대 뛸 거예요. 9초대. 9초 뭐 얼마에 뛰는데 예를 들어서 한 11초 뛰던 시절이 있었어요. 100년 전에 제일 달리기 잘한 사람이 11초 정도 뛴 거예요. 말하자면 100년 전에. 그리고 의사들이 다 연구를 했어요. 인간이 11초를 넘길 수도 없을 뿐더러 10초 안으로 100m 안을 달리면 죽는다. 실제로 그랬습니다. 이걸 지금 제가 메타로 바꾼 거예요. 그래서 의사들이 발표를 했어요. 인간은 10초 안으로 뛸 수가 없다. 뛴다? 죽는다. 그래서 아무도 안 뛰었거든요. 근데 로저 베니스터라는 사람이 처음으로 100m를 10초를 깬 거예요. 말하자면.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그 사람이 깬 이후로 2년간 40명이 깼어요. 그러니까 평범해지는 거예요. 누군가 해버리면. 1등도 평범할 수 있고 습관이 될 수 있다는 주제로 RBP 유승수 사장님께서 <laughs> 지금부터 트레이닝 해주시겠습니다. 박수 쳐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RP 유승수입니다. 저는 중국에서 왔고요. 딱 중국 사람처럼 생겼잖아요. 그죠? Made in China. <laughs> 7년 전에 왔어요. 한국말도 못했고 말도 못 알아듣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었는데 이 시스템 안에서 한국말 배웠어요. 그리고 이 시스템 안에서 성장해가지고 누구보다도 확신 있게 ACN 사업을 지금 잘하고 있거든요. 오늘 제가 맡은 주제는 1등도 습관이라는 주제로 얘기하는데요. 그 습관을 만들기 위해서 진짜 1등이라는 습관을 떠나서 좋은 팀워크, 모멘텀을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하지 말아야 될 거 있어요. 그리고 가져야 될 것도 있어요. 그리고 진짜 이거 습관을 1등 꾸준히 만들기 위해서는 진짜 내 욕심을 내놓을 줄 아는 사람이 결국에는 큰 그릇을 갖고 진짜 모든 것을 담아낼 수 있는 거를 저는 계속 이 ACN 사업 7년 하면서 많은 리더들한테 배웠거든요. 그러면 사장님들이 <clears throat> 우리가 ACN을 왜 했어요?
그렇죠. 이게 취미생활 온 사람 한 명도 없잖아요. 돈 벌기 위해서 하는데 그 돈 벌기 전에 일단 욕심이 앞서면 돈은 안 따라와요. 그러면 돈이 안 따라온다면 그만큼 팀이 안 만들어지고 모멘텀이 없고 그리고 원하는 거를 만들어 못 낸다는 거거든요. 근데 진짜 본인 욕심을 내려놓고 오로지 내 팀 파트너들의 돈 버는 데에 포커스를 하게 되면 그 돈이 따라오게 돼 있어요. 돈이 따라온다면은 그 팀이 늘어나고 그 팀이 늘어난다는 건 어때요? 멤버십이 늘어나면서 매출이 늘어나는 거잖아요. 매출이 늘어나면서 내가 원하는 팀, 원하는 소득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ACN 사업은 얼마나 본인 욕심을 빨리 내려놓냐에 따라서 그 빠르게 성장할 수 있어요. 그게 또 어떻게 보면 본인의 1등을 원하는 자리를 만들어줄 수 있는 게 또 욕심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욕심을 얼마만큼 내려놓냐, 이게 오늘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데, 욕심을 내려놓기 위해서는 첫 번째 바뀌어야 되겠어요. 우리 자신이 바뀌어야 돼요. 많은 사람들은 밖에서 성공한 분도 있죠, 요 안에. 그쵸? 밖에서 레벨 높은 사람이 있고 평범한 사람이 있고, 아니면 진짜 한국말 못한 사람이 있고, 아니면 언어도 영통하지 않은 사람이 있고, 다양한 스토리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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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그쵸? 배우기예요. 배우기. 보세요. 우리가 수영을 배우면 어디가 배워야 돼요? 그쵸? 근데 많은 사람들이 수영을 배운다는 거 태권도 도장 한 데 가서 배워요. 그러니까 수영에서는 천재, 태권도 가서 도장 가서 배우니까 수영 그 시합 갔는데 어떻게 돼요? 탈락하는 거예요. 아, 나는 수영 천재가 아닌가 보다 하고 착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어디에 대한 놓고 포커스하고 배우는지를 정확히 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ACN도 시스템이 있어요. 성공 시스템이 있어요. ETT 미팅 오늘 같은 자리 있고요. 토요일 날에 10시 반부터 12시 반에 전 세계 동일한 시간에 돌아가는 게 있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는 헛똑똑이들이 80%예요. 그 헛똑똑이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생각할 때는 내 생각이 맞는데 굳이 저 사람들 얘기 왜 들어야 되냐고, 저 사람들 해봤자 나보다 먼저 했기 때문에 저기 와서 떠드는 거 아니냐고. 그건 오산이에요. 그분들도 한가해서 여기 와서 배우고 성장해서 RVP 온 거, SVP 온 건 아니거든요. 진짜 마음을 뼛속까지 비워가지고 배워가지고 만드는 게 그거거든요. 그 습관을 만드는 게 가장 쉬운 방법이 있어요. 뭐냐? 모든 나의 파트너, 나의 형제, 나의 스폰서가 나보다 똑똑하다고 인정해버리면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인정 못해요. 본인이 제일 똑똑해요. 아닌 것처럼 너무 안 돼요. 저는 항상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ACN 사업하면서 파트너 중에 연세 많으신 분 들어오든 나이 어린 사람이 들어오든 나보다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절대 이 사람을 이용하려고 생각 안 해요.
이 사람이 나보다 똑똑한 면이 뭐지? 장점을 보는 거를 습관화하고 있어요. 사람이 눈이 두 개거든요. 눈이 두 개예요. 맞죠?
네.
근데 입은 하나예요. 왜서 눈이 두 개고 입이 하나인지 아세요? 눈이란 거는 하나는 장점 보는 눈이 있고 하나는 단점 보이는 눈이 있어요. 근데 리더가 진짜 좋은 습관, 좋은 팀원을 만들려면 뭘 해야 되냐면 입에 뱉은 말을 항상 장점만 칭찬해야 돼요. 그러면 단점 봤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욕하고 혼내나요? 아니, 내 몸에 그 단점 있냐 없냐 점검하고 빨리 그 단점을 빼내야 돼요. 그 파트너를 훈계해서 단점을 고쳐내는 게 아니고, 아, 저 단점 내 몸에 있냐 없냐 점검하는 시간이에요. 장점 봤을 때, 아, 요것도 내가 배워서 내 거를 만들어야겠다. 그게 현명한 리더예요. 두 번째, 귀가 두 개거든요. ACN 사업하다 보면 뭐 때로는 스폰서를 씹어낼 때 있죠. 형제 라인 씹어낼 때도 있고 파트너 씹어낼 때도 있죠. 안 좋은 습관. 귀가 우리가 부정 듣는 귀가 있고 무슨 귀가 있어요? 긍정 듣는 귀가 있어요. 근데 뱉은 말은 뭐예요? 뱉은 말 부정하면 큰일 나죠. 긍정적인 말을 항상 뱉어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아, 김봉도 사장님이 피부는 까만데 사업 엄청 잘하시는 분이에요. 그러면 뭐예요? 장점. 아, 김봉도 사장님 사업 워낙 잘하셔가지고 진짜 타고난 분이라고. SOP인데 그냥 SOP 한 거 아니라고. 진짜 제대로 된 실력 갖춘 SOP라고. 장점 칭찬. 그쵸? 유승수는 한국말도 말투도 저런데 이상해. 들고 나서 남한테 나갈 때 얘기할 때는 그 말 하면 안 돼요. 뭐 얘기인지 이해되시죠? 말이 씨가 되거든요. 그래서 입을 조심해야 돼요. 이걸 왜서 얘기하냐면 <clears throat> 저는 QTT 때가 있었어요. QTT 때가 있었고 QTT 때도 때로 형제 라인한테 상처받은 것도 있었어요. 저 이상한 사람 같다. 왜 한국말도 저렇게 서툴게 하지? 이상한데? 설명도 못하고 올올올올 이러면서. 그쵸? 근데 그 얘기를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듣고 상처받은 거잖아요. 근데 그 상처 때문에 ACN 포기했더라면 이 자리가 없었어요. 근데 반면에 또 이런 사람이 있어요. 제가 제 중국인데 한국말도 못하고 말투도 못하고 아는 사람도 없는데 제 열심히 나와 배우지 않냐고. 올바르게 배우지 않냐고. 그 말이 힘이 돼서 ETT가 갔거든요. 뭔 얘기인지 이해되세요?
네.
그러면 사장님들이 모멘텀 만들고 실적이 좋아지는 그 과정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듣는 거하고 보는 거하고 뭐예요? 뱉는 말이 가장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거를 알았어요? 알고 나면 그 다음에 이제 욕심 얘기했잖아요. 이걸 안 상태에서 내 욕심이 앞서는 거는 절대 용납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사업해야 돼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팀이 순식간에 등록이 됐다가 사라지고 등록했다가 사라지고 등록했다가 사라지고 이거 네트워크에서 이거 반복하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근데 어떤 팀들은 꾸준하게 성장해서 핀업들이 많이 나오고 진짜 칼라 좋은 사람들이 많이 나오죠. 그게 앞뒤 딱 한 가지가 뭐냐면 욕심의 어느 방향에 있냐가 그게 그 팀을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욕심.
내가 RVP 가기 위해서 뛰는 거하고 내 파트너, 이 성실한 파트너가 TC가 코앞인데 이 파트너가 진짜 500만 보너스 받았으면 좋겠다 그 마음을 헌신해서 하는 거하고 내가 RVP 가기 위해서 내 욕심을 챙기는 거하고 실적 차이가 엄청나게 나요. 겉으로는 똑같게 제가 RVP라서 TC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실적도 RVP에 다 튀니까 RVP 랭킹 1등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올바르지 않기 때문에 오래 못 가는 거예요. 근데 진짜 depth, 대수 상관없이 그 내 밑에 RVP가 몇 조 있고 RD가 몇 조 있고 TC 몇 조 상관없이 아니면 아무 TC 없는 팀에서 후원을 원해서 이 사람 TC 만들든지 가장 중요한 거는 내 주머니를 먼저 계산하는 거를 버려야 돼요. 내 욕심을 버리는 순간 진짜 진정한 마음으로 후원하기 때문에 진심이 통하는 순간 모멘텀이라는 게 와요. 이 사람이 나를 믿기 시작하거든요. 파트너들이 명단을 안 놓은, 아니, 안, <clears throat> 신규든 기존의 파트너들이 명단 적으라면 명단 잘 안 내놓지 않으세요? 그럴 경우 있어요, 없어요? 왜 그렇다고 생각하세요? 리더로서 내가 그 사람한테 아직 신뢰 못 줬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거 100%거든요. 난 아닌데, 난 헛똑똑이야. 본인은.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 신규 사장님한테 얼마나 내 욕심을 내려놓고 이 사람 헌신 위해서 도와주는 걸 보여주는 순간 감동이 딱 먹히는 순간 이분은 내가 명단 내놓지 말라 해도 이 사람 명단이 쏟아져 나와요. 그게 진심이에요. 그랬을 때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시너지 효과나 마음이 맞아떨어졌을 때 만나는 사람마다 또 시너지 효과 돼서 등록이 많이 쏟아져요. 근데 그게 시너지 효과가 안 맞아떨어져 시너지 효과가 없잖아요. 만나는 사람마다 다 거절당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마음 씀씀이가 되게 중요해요. 그 욕심. 욕심. 저는 때로는 되게 그 스폰서도 그리고 파트너, 심지어 파트너 사장님 중에 두 분도 저보고 바보 같다고 얘기했어요. 왜? <clears throat> 저는 RVP가 제 파트너가 먼저 갔거든요. RVP 동시에 같이 뛰고 있었어요. 근데 파트너는 5천만이 걸려 있었고 저는 아무래도 조금 묵은지인데 조금 늦게 가더라도 RVP는 그냥 마음먹으면 그냥 갈 수 있었어요. 근데 저는 제 RVP 가는 거를 내려놨어요. 내려놓고 오로지 이 파트너 안정환 사장님 창원에 그분이 딱 한 달 반 남았어요. 그래서 저는 제 오픈라인이 불붙어 있는 것도 마다하지 않고 조금 미루고 후원을 그때 당시 조금 미루면서 안정화 사장님 오로지 몰입해서 딱 해가지고 11개월 만에 안정화 사장님 5천만 보너스 받고 RVP 됐어요. 근데 그때 당시 또 이상한 소문들 돌더라고요. 유승수는 실력, 후원은 저렇게 미친다네 RVP 결국에 못 가잖아. 파트너가 먼저 갔잖아.
이런 얘기 들었어요. 그러면 힘 빠질 때일 수도 있잖아요, 사람인지라. 근데 오히려 저는 그게 되게 좋았어요. 아, 저 사람은 그릇이 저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 사람도 RP 안 되지만 저 사람 팀에는 리더가 없구나. 딱 그 생각이었어요. 근데 진짜 안정환 사장님 딱 RP 보내놓고 나니까 다음 주에 제가 RP 됐거든요. 욕심을 내려놨기 때문에 둘 다 RP가 됐어요. 근데 만약에 제가 제 욕심 앞세웠잖아요. 아마 안정환 사장님 지금 현재 RP 안 될 거예요. 저도 RP 안 됐을 거고, 그러면 뭐 분위기도, 팀 분위기도 좋지는 않겠죠. 그쵸? 이번에 방귀란 사장님이 RP도 됐잖아요. 5천만 보너스 또 받았어요. 11개월 만에. 방귀란 사장님도 좀 바보 같은 짓을 많이 해요. 본인이 중국에다가 도매 화장품 하는데 우리 플랫폼마다 주문 많이 받았어요. 많이 받았는데 실은 욕심만 있으면 본인이 그때 당시 RP 200 정도 부족하지 않았거든요. 욕심만 있었더라면 그 주문하는 그 오프라인 딱 주문해버리면 RP 떠버리잖아요. 근데 본인이 RP 가면 제가 캡보너스 못 받는 줄 알고 그래서 그 주문을 계속 미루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리고 알고 나서도 얘기했는데 본인이 또 어디에 넣냐면 본인의 키트이 이미 있는 라인에다 넣어버린 거예요. 점수 넘는 라인에다. 그래서 왜 그 바보짓을 하냐 하니까 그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RP 가면 스폰서가 캡 보너스 다 잘리는 거 아니냐고. 그쵸? 바보 같아요. 본인도 욕심 없고 나도 욕심 없어. 그래서 내가 얘기했죠. 아니라고. 세대 보너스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다고. 그리고 사장님이 이왕 RP 갈 건데 RP 제대로 가는 것도 맞다. 그래서 모멘텀 이번 주 안으로 모멘텀 만들어 가자 해가지고 모멘텀 만들어서 바로 RP 됐거든요. 200점 만드는 게 그만큼 쉬워요. RP 달성하고 지금 제가 아시아 1등이에요. 이번 달. 안정화 팀 빼고 방기란 팀 빼고 1등인데 방기란 사장님이 현재 아시아 top 4등에 올라왔어요. RVP로. RVP 되고 나서 6일 아니고 5일밖에 안 걸려요. 5일 만에 RVP top 4등 안에 올라왔어요. 어제 또 새벽 2시 반까지 등록을 해줬어요. 어제 그 방기란 사장님 팀이 전체 8명이 등록됐고 제 팀 전체가 12명이 등록됐거든요. 새벽까지 했어요. 욕심 버리지 않고 내가 오프라인을 신경 쓰면 저도 솔직히 골드 안 갖고 싶겠어요? 저도 김민경 사장님하고 플래티넘 되고 싶어요. 근데 <clears throat> 다 때가 있어요. 근데 그 때가 내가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때가 오는 거하고 만들어가는 거하고 또 틀린 문제예요. 근데 내가 진짜 골드 가기 위해 가지고요. 지금 매출 다 찬 데는 제껴놓고 매출 안 되는 사람 포커싱하면 이 큰 팀의 모멘텀도 꺾이는 거예요. 그러면 1등을 한 번 하는 거가 좋아요? 꾸준히 하는 게 좋아요? 그러면 욕심이 어떻게 돼야 돼요? 사라져야 돼요. 내 욕심이. 욕심은 당연히 있어요. 사람은. 저도 욕심 있어요. 티 안 내요. 대신 제가 내 욕심을 내려놓고 나서 파트너의 욕심을 끄집어 올려줘요.
신규 등록했을 때 이 QTT가 첫 달에 얼마 버는지 물어보고 100만 원을 얘기하면 저는 200만 벌자고 한번 도전해보자고 하는 스타일이에요. 200만 벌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보여주는 거예요. 가능성 있냐 없냐를 알려주는 거고, 그리고 그 사람한테 몰입해서 그 사람이 100만 원을 원했기 때문에 110만 원 벌어도 이 사람은 엄청 감사하게 생각해요. 근데 대부분 150 이상 버는 사람이 많아요. 실제 저희 팀은. 근데 만약에 <clears throat> 제가 RVP잖아요. QTT 등록하면 34만 원씩 보너스예요. QTT와 또 QTT 등록하면 29만 원이에요. 이 내 욕심이 앞서잖아요. 사람이 돈으로 보여요. 파트너들이 돈으로 보여요. 30, 30, 30, 30, 30, 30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러면 사업이 중심이 없어져요. 돈만 쫓게 돼요. 사장님들 돼지가 하늘에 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대부분 없다고 생각하잖아요. 있어요. 태풍이 올 때 돼지가 태풍 딱 그 자리에 있으면 날아가거든요. 이해되세요? ACN 또 진짜 모멘텀 만들고 싶으면 모멘텀 만들기 위해서 욕심을 내려놓고 그거를 모멘텀을 날 쫓아오게 만드는 거를 연습해야 돼요. 그게 뭐냐면 내 욕심을 얼마나 내려놓는가 중요해요. 그리고 파트너 사장님들을 만날 때마다 명단 내놔라고 할 필요 없어요. 진짜 그 사람 관심 있는 한마디, 그리고 디테일한 그 사소한 것, 그 사람 계보도를 그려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조금만 더 하면 이렇게 하는데 제가 어떻게 도와줄까요? 이 말 한마디가 되게 무섭거든요. 사장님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 지금 이렇게 된다 하고, 그러면 사장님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제가 뭘 도와주면 될까요? 어떻게 도와주면 사장님이 막 이게 할 수 있을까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게 마인드이기도 하지만 그게 그릇이기도 해요. 아까도 제가 얘기했지만 사람은 바보가 없어요. 새로 등록한 분들도 다 똑똑해요. 나보다 똑똑하다고 생각하고 같이 뛰는 순간 시너지가 나는데, 항상 사람을 나보다 못하다고 생각하고 후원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저도 그럴 때가 있었겠죠. 그러니까 이 얘기 하는 거예요. 근데 항상 나를 낮추고 상대방을 높여주는 습관을 해보세요. 그렇다 해서 또 너무 나를 막 바닥으로 이렇게 할 필요 없고, 막 걸맞게끔, 눈높이 맞게끔, 신규 눈높이 맞게끔, 아니면 신규 ETT, ETN 눈높이 맞게끔 맞춰서 하게 되면 사업이 시너지 효과가 엄청 난다는 얘기예요. 저는 지금 오프라인에서 곧 TC 나와요. 100점 안 남았거든요. 그리고 또 기존에 방비란 사인이 이 팀에서 또 TC가 이달 말까지 한 대여섯 도 나오거든요. 500만 보너스 달성자들이에요, 다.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분들 만날 때마다 농담도 하면서 더 어떻게 해요?
배려해 주는 거예요. 칭찬. 농담하면서 칭찬 배려해주고 요것만 하면 된다고. 제 오픈라인 중에 조경현 사장님이 있는데 등록한 지 한 달 반 됐는데 200점밖에 안 됐어요. 그래서 사장님 이달 중순까지 7월 10일에서 15일까지 무조건 TC 가야 된다고 했어요. 가능하겠어요? 이랬어요. 사장님 내가 간다면 무조건 가는 거지. 해와요. 내가 도와줄게요. 내가 무조건 그 기적을 한번 보여준다고 했는데 진짜 딱 마음이 맞아떨어지고 나서 집중하니까 지금 500점 넘었잖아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신규를 자신감을 주면서 신규의 열정을 끄집어 올리는 방법이 뭐라고요? 그 신규의 욕구를 끄집어내줘야 돼요. 우리가. 신규의 욕구를 끄집어내야 돼요. 얼마만큼 내가 신규의 그 욕구, 욕심을 끄집어내주냐에 따라서 명단이 그만큼 따라 쏟아져 나오거든요. 그래 그 명단을 내가 내놓으라고 할 필요 없어요. 본인이 스스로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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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냥 가서 같이 가서 만나주고 PBR 설명해주고 트레이닝 해주고 모아놓고 트레이닝 해주고 또 똑같게 하는 거예요. 1등 누구나 하기 좋아해요. 그쵸? 근데 그 1등을 한 번 하려고 하지 말고 꾸준하게 하는 거죠. 그러면 한 번 하는 거는 운이 좋아서 할 수 있어요. 꾸준하게 한다는 그 방법을 알아낸 거죠. 그러면 그 방법을 알아내기 위해서 우리가 기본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내 욕심을 빨리 내려놓고 파트너를 어떻게 더 빨리 성장하고 돈 벌게 도와줄 건지에 집중하고, 그리고 진짜 핀에 목숨 거는 것도 좋지만 진짜 현재 있는 핀에서 모멘텀을 만들어서 실적으로 밀려서 가는 그런 핀업이 됐을 때 더 좋지 않을까요? 그렇죠? 모멘텀 당연히 필요해요. 명단도 필요하고 다 필요해요. 1등도 필요해요. 근데 1등 하기 전에 먼저 욕심을 내려놓는 습관. 그랬을 때 진짜 욕심을 얼마만큼 빨리 내려놔 따라서 사장님들이 이달 안에 또 TC 오픈라인 1등을 다 따라잡을 수 있어요. ACN은 성공이 등록순이 아니에요. 결단순이에요. 오늘 새로 등록한 QTT가 맘만 먹으면 올해 안으로 RVP를 다 따라잡을 수 있는 게 ACN 사업이에요. 그래서 사장님들이 진짜 리더로 성장하는 과정에서 본인 욕심을 먼저 내세우려고 하지 말고 본인 욕심을 내려놓는 습관하면서 팀을 위해서 하는 걸 했으면 좋겠어요. 마인드도 되게 중요하지만 욕심을 내려놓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맘만 같더라면 이달 말까지 골드하고 플래티넘을 빨리 가고 싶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오픈라인이든 기존에 RVP 팀이 있는 사장님이든 다 제가 내 자식이고 내 새끼잖아요. 이분들이 새로 핀업하고 새로 본인의 목표를 뛰는데 이분들이 현재 있는 핀에서 돈 벌게 하는 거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어느 날 이분들이 다 원하는 걸 도달했을 때 저도 자연스럽게 가지 않을까요? 그래서 1등도 중요하지만 진짜 내 팀을 위해서 어떤 걸 하는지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1등 되는 그런 사람이 될 것 같아요. 도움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